노력. 산행은 보통의 걷기와는 다른 노력을 필요로 한다. 어디엔가 오른다는 것은 그다지 높은 곳이 아니라 할지라도 더 힘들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과의 원초적 관계를 설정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다른 한 사람이나 다수의 타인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상대로 걷게 된다. 다시 말해 산행은 의지와 자유를 가르치는 학교다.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르면 걷는 사람을 괴롭히게 마련인 좌절감, 피로, 고통 등에 저항해야 하기 때문이다. 땅에 주저앉고 멈추고 이 노력 때문에 생긴 고통을 끝내고자 하는 욕구는 때로 강력하다. 그러나 우리는 이 유혹을 지배하는 법을 배우게 된다. 피로는 의지 앞에서 꼬리를 내리고 물러나며 우리는 다음 숨을 내쉬며 더 멀리, 더 높이 갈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 우리는 마침내 그토록 멀어 보이던 닿을 수 없을 것 같던 정상에 도달한다. 그러나 단번에 온 것은 아니다. 거기에 다다르기까지 시간이 걸렸고 그동안 우리 힘을 분산시켜야 했다. 정상에 다다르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성실하고 지속적인 노력이 필수적이다. 좀 더 일반적으로 이야기하자면 다음과 같은 것을 아는 게 결정적으로 중요하다. 가장 큰 야망을 품고자 하는 사람은 결의와 자신감을 갖고 시간을 들일 줄 알아야 한다. 산행이 가르쳐주는 가장 귀중한 비밀은 노력과 성공의 차이다. 이 깨달음은 개인이 얻을 수 있는 가장 훌륭한 교훈 중 하나로 용기와 인내의 가치를 입증해준다. 이러한 시련을 겪으며 우리는 자신이 겉모습이나 나약함에 휘둘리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과 행동하고 실존하는 힘이 우리에게 부여된 고유의 것이라는 걸 느끼는 기쁨을 경험한다.